백성을 살린 놋뱀. 뱀 이야기야. 뱀, 뱀, 뱀이다. 뱀 이야기예요. 자, 선생님 먼저 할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어떻게 했더니 살더라? 쳐다본다 했더니 모두 살더라. 자, 우리 오전에 무슨 말씀 들었어요? 오직 누구만이? 예수님만이 우리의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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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신다. 세 개 기억나는 사람? 하나, 둘, 셋. 생명 맞는데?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오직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은 누구? 우리 육세에 졸려요. 오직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은 누구라 그랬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야 어디 갈 수 있어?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처음에 이 땅에 오시기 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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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더 옛날에 구약시대에 모세 알죠? 우리 친구들 모세 들어봤잖아. 모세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들어볼까요? 로야? 뱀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들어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땅을 가고 있는데 조금 이렇게 돌아서 좀 멀리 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요? 안 보여요? 있습니다, 형님. 네, 보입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가는데 조금 멀리 이렇게 좀 돌아가게 됐어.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 불평, 불만, 짜증, 원망했어요. 하면서 뭐라고 원망했을까?
배고프다고.
우리 애굽에서 잘 살고 있는데 왜 우리 힘들어, 왜 광야 나 어기에서 우리 죽게 하는 거예요. 아, 배고파, 목말라, 막 짜증내고 불평하고 막 원망했어요. 그리고 맨날 이거 만나 이것만 먹으니까 맛없어요. 이거 안 먹어요. 다 집어 던지고만 있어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셨을까요? 이때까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어떻게 했어? 다 어떻게 했어? 다 까먹었어요. 그리고 불평불만 했다 안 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 뭐예요? 불평불만하고 원망하는 거. 이랬어요 저랬어요 제 때문이에요 막 이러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가 나셨어? 화났어. 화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불평불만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를 보냈을까? 뭘 보냈어? 뭘 보냈을까? 뺨, 뺨. 뭘 보냈을까? 어? 어? 그냥 뱀도 아니야. 불뱀을 보냈어. 불뱀. 꽃뱀? 불뱀. <laughs> 불뱀을 보냈어. 이 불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딱 보냈는데 이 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을까? 야! 딱! 뱀한테 물리면 어떻게 돼요? 이 불뱀은 독도 많아. 독도 많아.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 불평불만했던 원망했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불뱀에 앙! 앙! 해서 물려서 죽었어요. 그래서 너무 아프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무서웠겠다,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했을까? 그 다음에
하나님 싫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어요.
모세 찾아가서 모세, 모세, 우리가 당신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원망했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거 뱀 빨리 없애달라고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렇게 막 잘못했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잘못했대요. 하나님, 이 불뱀들 다 없애주세요. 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모세에게, 모세야, 너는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라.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는 사람만, 뭐하는 사람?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만 살 거야. 그거를 쳐다보는 사람만 구원을 받을 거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장대를 만들어서 놋으로 뱀을 만들어 이렇게 매달았어요. 이걸 어떻게 하는 사람만 살 수 있다? 쳐다보는 사람. 바라보는 사람만 구원받을 거야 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한 사람들은 살았을까? 믿은 사람. 하나님께서 쳐다보면 살 거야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한 사람? 믿음으로 믿고 쳐다본 사람은 정말 살았다 죽었다? 정말로 살았다. 구원받았다. 하지만 반대로 아, 뱀에 물려서 아파 죽겠는데 뭐 저걸 쳐다보라는 거야. 저거 뭐 쳐다보면 살 수 있어. 말도 안 돼 했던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했다? 죽었다, 죽었다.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믿고 정말로 모세가 만든 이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자, 친구들, 이 놋뱀 사건은요, 모세가 장대 위에 놋뱀을 만들어서 이거 쳐다보면 살 거야 한 이 사건은요, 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사건을 미리 보여준 사건이에요. 이 놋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가 만든 놋뱀에 이 달아있는 이 놋뱀 쳐다보는 사람, 바라보는 사람만 구원받을 거야. 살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후에 내가 아들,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낼 것인데 그 예수를 어떻게 하는 사람? 바라보는 사람. 오직 예수만 쳐다보는 사람. 오직 내가 보낸 그 아들 예수를 믿는 사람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친구들인가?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대요? 뱀을 쳐다보는 사람. 지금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누구를 믿는 것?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 다른 거 있다 없다? 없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것을 믿는 것. 그래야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다. 몇 주 동안 계속 선생님이 오직 예수님, 오직 믿음, 구원을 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계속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죠? 오직 구원받는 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은 오직 누구? 이것만 기억해. 오직 예수님만. 딴 거 있다 없다? 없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이것만 잘 기억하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